선생님들 지금 수레바퀴 다 연결하셔가지고 선으로 연결하셨죠? 자, 그러면 화면에 있는 수레바퀴는 모양이 어때요? 아니, 화면에 있는 원이잖아요. 자, 바퀴는 동그란 원이죠. 그러니까 어디든 어때요? 잘 굴러가요. 자, 그럼 이제 선생님들이 체크한 나의 수레바퀴 한번 보실래요? <laughs> 자, 선생님들의 수레바퀴를 한번 보실까요? 자, 이거 수레바퀴 굴러가요? 안 굴러가요? 어? 안 굴러가. 안 굴러가요. 제 수레바퀴도 어때요? 안 굴러가요. 자, 동그래야 어디든 난관이 왔든 오르막이든 내리막이든 이 수레바퀴가 앞으로 직진을 할 수가 있게 되는데 지금 내 삶의 수레바퀴를 보면 선생님들은 어떻게 돼요? 못 가요. 계속 이 자리에만 우리가 머물러 있어야 되는 그러한 진퇴양난의 시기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그러면 두 번째 작업을 해야 돼요. 어떤 작업을 할 거냐? 처음은 자, 박수 세 번 시작. 네. 지금 첫 번째 진단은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선생님들이 각각의 덕목에다가 내가 점수를 줬어요. 이제는 그걸 다시 한번 들여다보시면서 아, 나는 올해 새해에는 이쪽 부분은 조금 더 좋아지면 좋겠다 라고 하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다가 또 다시 한번 체크리스트를 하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러면 여기 한번 봐주세요. 화면, 이거는 여러분하고 조금 제가 개수를 줄이긴 했지만 똑같은 방식이에요. 처음에 빨간 거를 우리 제가 만난 내담자가 이렇게 표시를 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두 번째처럼 그럼 올해 새해를 시작하면서 내가 어떤 부분을 좀 더 나아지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느냐, 있다면 거기에 대한 점수 목표를 다시 한번 찍어봐라. 그래서 이렇게 했더니 지금 두 번째 체크리스트 한 거는 파란 색깔 원으로 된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보다 어때요? 좀 더 둥글둥글한 모습으로 가려고 노력하는 것들이 보여지죠? 자, 지금부터 우리 선생님들과도 같이 하겠습니다. 선생님들의 삶의 모습의 수레바퀴 모형 중에서 올해 내가 좀 더 이 부분은 높였으면 좋겠다, 좋아지면 좋겠다, 나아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지금부터 체크리스트 하는 시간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 분명히 아마 있으실 거예요. <laughs> 그래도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시니까. 그쵸? 내가 지금 머물러 있거나 주저앉은 상태는 아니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좋아요. 일단은 내가 가능한 목표치부터 선생님들이 한번 네, 체크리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느 정도의 관심을 기울이면서 내 삶을 잘 돌봐야 되는지가 우리가 확연하게 그래프로 볼 수가 있었습니다. 참 잘해주셨고요. 요 화면은 이제 아마 그 다른 기관에서 참여자분들께서 해줬던 그런 내용들을 네, 그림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보세요. 그 바퀴 모양들이 거의 우리들 모습과 흡사합니다. 네, 마찬가지 그렇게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좀 하게 되면 선생님 불 좀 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내 삶에 대한 감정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조절하시면서 중요하게 바라볼 것은 행복으로 우리가 가고 있는 길입니다. 칼 구스타프 융이라는 사람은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생의 목표가 뭐냐? 바로 나를 찾아 떠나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즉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 나는 뭐에 대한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훨씬 더 내 삶이 행복으로 귀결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은 제가 행복에 대한 이야기로 마무리할 건데요. 행복에도 다양하게 많은 학자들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저는 여러분께 여기 화면에 나와 있는 마틴 셀리그만의 긍정심리학에서 나와 있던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이분은 심리학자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 그 책을 통해서 당신이 행복하고 싶다. 선생님 조금 조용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행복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 즐거움과 몰입과 의미의 요소를 찾아라, 발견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말로 하니까 즐거움과 몰입과 의미라고 하니까 다소 딱딱하고 생소한 것 같지만 전혀 어렵지 않은, 즉 즐거움. 여러분이 뭐 할 때 즐거운가? 나 뭐 할 때 가슴이 뛰는가? 나 뭐 할 때 설레이고 짜릿하고 흥분되고 기분이 좋아서 소리치고 싶을까? 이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찾으시라는 겁니다. 그것이 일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운동일 수도 있고, 다양한 부분일 때 여러분들이 그것을 반드시 찾아서 즐거움을 만끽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예요? 그 즐거움의 일을 하고 있을 때 우리는 몰입을 경험하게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몰입이라는 건 플로우라고 이야기하는데 칙센트 미하이 칙센트라는 학자가 교육학적인 용어로 발견하였습니다. 즉 몰입이라는 것은 내가 무엇인가 하고 있을 때 시간이 가는 것도 모르고 배가 고픈 것도 모를 만큼의 그런 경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스마트폰을 하거나 게임을 하고 있을 때는 우리가 몰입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칭찬하지 않아요. 왜요?
긍정적인 바람직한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몰입이라는 건 내가 무엇인가 유익하고 유의미한 일을 하고 있을 때 우리는 몰입이라는 단어를 붙여주는 거죠. 여러분, 최근에 몰입할 때 있었나요? 네. 어떨 때요? 뭐 하실 때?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추구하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의미라는 거죠. 의미. 의미 뭐예요? 내가 무엇인가의 일을 했을 때 내가 우리 사업단에서 연말에 몇 월 며칠까지 이 물건을 생산해내야 되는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그랬을 때 그 목표를 수행했을 때 우리는 뭐예요? 뭔가 만족감과 뿌듯함, 그리고 우리 조직원들이 되게 자랑스럽다, 우리 사업단이 자랑스럽다라는 그런 만족감을 우리는 느끼게 되는 것이 바로 의미라는 거죠. 그러면 즐거움과 몰입과 의미, 이 세 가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사실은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행복을 자꾸 어디에요? 외부에서 멀리에서 찾으려고 하다 보니까 내 삶은 의미가 없어. 내 삶은 즐겁지가 않아. 난 뭔가 집중할 게 없어. 필요해? 우리는 이렇게 늘 그런 것들을 밖을 향해서 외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즐거움과 몰입과 마지막 의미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내부에서 한번 찾으려고 노력을 기울여 보세요. 그런데 그 노력을 기울이려면 무엇이 필요하냐? 시간이 필요하고요. 관심, 관찰이 필요해요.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 아이들을 관심 갖고 관찰해야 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이제 성인이 된 나 자신도, 우리 선생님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됐을까요? 조금 많아. <laughs> 5학년? 네, 지금 5학년. <laughs> 네. 자, 어떠한 나이는 물리적 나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자녀도 키우시고 일도 하시느라고 어쩌면 남보다는 타인의 삶에 더 많은 그러한 노력을 기울였을 거예요. 그죠? 이제는 나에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관심을 기울여서 그동안 수고했던 나에게 나는 뭐 할 때 즐거웠을까? 난 뭐 할 때 몰입할 수 있을까? 나 이 몰입을 통해서 어떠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을까? 우리 올해 이런 작업을 한번 해보자고요. 돈 들어요? 물론 내가 좋아하는 걸 찾기 위해서 즐겁게 할 수 있으려면 돈 들어갈 수 있어요. 그죠? 그 돈이 들어가는데 너무 나에게 말도 안 되는 과도한 돈이 들어간다면 어떻게 돼요? 방향을 전환해야죠. 관점을 바꿔야죠. 우리 아까 그림 봤죠? 3개냐 4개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내 역량이 되는 만큼으로 내가 시선을 돌려야죠.
그래서 내가 즐거운 것을 찾아내는 것. 요즘은요, 운동하는 것에서 즐거움을 겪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세요. 저도 그래서 올해는 운동을 열심히 하려고 목표는 세웠어요. 근데 아직까지 시도를 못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느냐? 운동복은 사놨어요. 운동복을 그것도 두 벌을 사놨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집에 제 방에다가 걸어놨어요. 그러면서 내 의식은 아, 저걸 빨리 입고 나는 체육관으로 또는 뭐 헬스장으로 어디로 가야 돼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그걸 보고 있어요. 어떤 분한테 그 얘기했더니 자린고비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그래도 저는 어때요? 무언가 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이제 그 옷을 걸어놓는 것만 아니라 꺼내서 제가 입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제가 즐거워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냥 만보 걷기, 제가 잘할 수 있는 건 만보 걷기거든요. 그 옷을 입고 만보 걷기 했을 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깊게 제가 거의 몰입할 수 있고 끝나고 나면 뭐예요? 나는 오늘 하루도 해냈다, 수행했다. 그런 만족감을, 나 자신에 대한 만족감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게 바로 뭐예요? 자존감의 상승이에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도 아, 올해는 내가 즐거워할 수 있는 것을 찾는 것에 대한 목표를 해보세요. 아유, 내가 지금 뭐 나이가 이 정도 됐는데 뭐 좋은 게 있겠어? 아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인생 너무 길어요. 여러분, 100세, 120살까지 살 수 있다니까요. 어쩌면 이제 우리 죽을래도 죽을 수 없는 시대가 왔어요. 그러면 이제 그 우리의 하루 24시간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삶의 질이 너무나 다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올 한해 삶의 행복의 세 가지 요소, 즐거움, 몰입, 의미, 이 세 가지를 찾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정말 제가 응원하고 싶습니다. 자, 행복에 대한 관점이 이 얘기예요. 행복은 내가 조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조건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얼마나 많이 바라볼 수 있냐 있는 관점의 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실까요? 아, 나는 뭐가 있고 뭐가 있고 뭐가 있어. 이게 내가 얼마나 소유하고 있느냐 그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행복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부정과 긍정이라는 거 소개하면 거의 마무리가 됩니다. 자, 선생님들, 부정의 안경을 쓰고 보면요, 이런 게 있대요. 자, 똑똑한 사람은 잘난 체하는 사람으로 보이고요, 착한 사람은 어수룩한 사람으로 보인대요. 희한합니다. 자, 얌전한 사람은 소극적인 사람으로 보이고, 활력 있는 사람은 까부는 사람이래요. 잘 웃는 사람은 실없는 사람, 예의 바른 사람은 얄미운 사람, 듬직한 사람은 미련하게 보인대요. 뭘 쓰고 있으면?
그렇죠. 예. 근데 우리는 이렇게 색안경을 써요, 안 써요? 가끔 우리 쓰게 돼요. 그래서 자꾸 오해를 하고 갈등을 해요. 그런데 이렇게 아무리 좋은 조건이 똑똑하고 잘 웃고 착할수록 내가 부정이라는 안경을 쓰고 보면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우리가 판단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부정의 안경을 이제 우리가 벗어버리고 긍정의 안경을 쓰게 되면요, 또 이렇게 달라진대요. 어떻게 달라져요? 잘난 체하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으로, 어수룩한 사람은 참 착한 사람, 소극적인 사람은 참 얌전해 보이는 사람, 까부는 사람은 활기 있는 사람, 실없는 사람은 밝은 사람, 얄미운 사람은 싹싹해 보이는 사람, 미련한 사람은 든든하게 보이는 거죠. 뭘 쓰면? 긍정의 안경을 쓰면요. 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렇게 내 삶의 긍정적인 태도와 습관을 저는 의식적으로 해야 된다고 봐요. 매번 말할 때도 why에 묻히는 사람이 있고요, how에 묻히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가급적이면 why보다는 how로 바라봤으면 좋겠어요. 자, why에 우리가 빠져있게 되면요, 계속 부정적으로 단답형으로만 내가 질문에 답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관점의 확장을 열어서 우리가 how에 대한 방법적인 것을 바라보게 되면 내가 이 상황과 이 환경을 어떻게 내가 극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스스로가 찾아갈 수 있는 새로운 질문을, 과정을 가꾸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제는 why, 왜라는 질문도 좋지만 이제는 how라는 것으로 여러분의 삶의 태도와 삶의 모습을 한번 바꿔보실 수 있는 그러한 나날들이 이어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행복의 3요소에서 제가 아까 즐거움, 몰입, 의미 세 가지를 말씀드렸고 자존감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그 자존감에는 요 네 가지 기둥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첫 번째 여러분 뭐예요? 나를 존중하는 마음이 가장 기본의 첫 번째 기둥에 해당합니다. 즉, 여러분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죠. 사람마다 기질마다 달라요. 어떻게 훌륭한 삶을 살아가면서도 늘 나는 부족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조그만 일을 해도 부풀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런데 둘 다 건강하지 않아요. 자, 개인의 퍼스널 브랜딩은 뭐냐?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내 삶이 70%면 70%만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내 삶이 30인데 70으로 보이는 거 건강하지 않아요. 내 삶이 80인데 40으로 보이는 거 그것도 건강하지 않은 거예요. 40이면 40만큼, 70이면 70만큼 건강하게 나를 평가하는 게 첫 번째 자존감의 기둥이에요. 두 번째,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자기 효능감이에요. 이 효능감이라고 하는 건 내가 얼마나 쓸모있는 사람인가 라고 받아들이는 것이죠.
아이들마다, 학생들마다, 부모님들마다 이 효능감에 대한 제가 체크리스트를 해보면 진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여기에서 3시간의 교육을 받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굉장히 자기 효능감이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우리 서로 상대를 향해서 오늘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칭찬 한번 해주세요. 그래서 잘하고 있습니다. 칭찬 한번 해주세요. 아우, 잘하고 계십니다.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자, 자기존중감, 자기효능감 두 번째 기둥까지 말씀드렸어요. 세 번째는 뭐예요? 자기조절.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기 마음대로 제가 하고 싶은 본능이라고 했지만 여러분, 내가 화난다고 화를 막 부려. 이거 자기 조절 잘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 못하는 거예요. 화가 났어요. 그러면 그 화난 상태를 내가 어떻게 돼요? 잘 조절하고 다스릴 수 있게 되는 거. 그게 바로 자기 조절감이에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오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세 번째 자존감의 기둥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 기둥, 자기 안정감이에요. 자, 내가 here and now 여기 있는데 희한하게 편안하게 느끼는 분들이 있고요. 어디를 가든지 불안하게 반응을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전 다 보여요. 얼굴에도 나타나고요. 몸의 반응으로도 나타나고 다양한 모습으로 나타나죠. 가급적 어디를 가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느 사업단에서 어느 일을 하시더라도 안전하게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되시기를 저는 응원합니다. 그래서 자존감에는 요 네 가지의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우리 선생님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 하나 준비했는데요. 영상 한번 보시고 오늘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는데.